김준혁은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5년 준비한 꿈을 포기하는 순간이었어요. 아버지, 어머니 말씀드릴 게 있어요. 그래, 무슨 일이니? 아버지가 물었습니다. 김준혁은 숨을 깊이 들이마셨어요. 공무원 시험 그만두려고요. 유튜브로 계속 갈게요. 전화 너머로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어머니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준혁아, 정말 괜찮겠니? 5년이나 준비했잖니? 네, 이미 결정했어요. 지난달에 300만 원 벌었고 이번 달은 더 많이 벌 것 같아요. 김준혁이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한숨을 쉬었어요. 알았다. 네 선택을 믿는다. 하지만 후회는 하지 마라. 김준혁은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부모님의 신뢰가 고마웠어요. 이제 정말 돌아갈 곳은 없었죠. 김준혁이 노트북 화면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서울 신림동 반지하 원룸, 책상 위에는 경찰행정학 교재들이 높이 쌓여 있었어요. 창문 너머로 사람들의 발소리만 들려왔죠. 28에 시작한 공무원 시험 준비가 어느덧 5해째였습니다. 아들, 밥은 먹었니? 어머니의 전화였습니다. 김준혁은 시계를 봤어요. 오후 3시 점심을 거른지도 모르고 있었죠. 네, 엄마 먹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 시험은 꼭 붙어야 한다. 아빠가 지난주에 또 쓰러지셨어. 병원비가. 김준혁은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아버지의 당뇨 합병증이 악화되고 있었어요. 월세와 생활비는 부모님이 대주고 있었죠. 33이 된 지금까지 한 푼도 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김준혁은 모의고사 성적표를 다시 펼쳐봤습니다. 합격선보다 5점이 모자랐어요. 지난 시험, 그 전 시험도 마찬가지였죠. 매번 아슬아슬하게 떨어지는 점수였습니다. 그때 유튜브 알고리즘이 한 영상을 추천했습니다. AI로 월 1,000만 원 버는 60대 할머니의 비밀이라는 제목이었어요. 김준혁은 무심코 클릭했죠. 영상 속에서는 한 할머니가 스마트폰 하나로 드라마 영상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거 진짜일까? 김준혁이 중얼거렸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봤어요. AI가 대본을 쓰고 음성을 만들고 화면까지 구성한다는 내용이었죠. 특별한 기술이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다음 영상, 그 다음 영상을 계속 봤습니다. 밤새 수십 개의 영상을 봤어요. 시니어 롱폼 채널들이 수억 원을 벌고 있었죠. 2023년 8월 AI 콘텐츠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던 시기였습니다. 새벽 4시가 됐습니다.
김준혁은 경찰행정학 교재를 덮었어요. 손이 떨렸죠. 5해 동안 매달려온 꿈을 포기한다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한 달만 해보자. 한 달만. 김준혁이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공부는 잠시 멈추고 AI 영상 제작을 배워보기로 했어요. 합격할 수 있을지 확신도 없는 시험보다는 지금 당장 돈을 벌 수 있는 일이 필요했죠. 다음 날 아침 김준혁은 무료 AI 툴들을 찾아 다운로드하기 시작했습니다. 챗GPT, TTS 프로그램, 이미지 생성 사이트들이었어요. 유튜브 튜토리얼을 보며 하나씩 따라했죠. 서툴렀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첫 영상을 만드는데 일주일이 걸렸습니다. 고부 갈등 사연을 AI로 써서 TTS로 읽게 하고 사진 한 장을 배경으로 깔았어요. 15분짜리 영상이었죠. 떨리는 손으로 업로드 버튼을 눌렀습니다. 조회수는 23개에서 멈췄습니다. 댓글도 없었어요. 김준혁은 좌절했죠. 그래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의 병원비, 집세, 부모님의 한숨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두 번째 영상은 사흘 만에 완성했습니다. 조금 더 감정적인 스토리를 골랐어요. 배신과 복수, 반전이 있는 이야기였죠. 썸네일도 신경 써서 만들었습니다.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조회수가 1000개를 넘었어요. 이틀 뒤에는 10,000개, 일주일 뒤에는 10만 개였죠.
다음 영상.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대부분 60대 이상 시청자들이었어요. 김준혁은 매일 밤을 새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한 달 뒤 첫 수익이 들어왔어요. 86만 원이었죠. 5해 동안 한 푼도 못 벌던 김준혁에게는 기적 같은 돈이었습니다. 엄마, 이번 달은 제가 용돈 드릴게요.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어요. 어머니는 잠시 말이 없었죠. 준혁아, 내가 드디어. 어머니의 울먹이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김준혁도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33세 처음으로 부모님께 돈을 드린 순간이었죠. 하지만 그때 김준혁은 몰랐습니다. 이 시장이 곧 거대한 변화를 맞이하게 될 거라는 사실을요. 2024년 중반 AI 콘텐츠 규제가 시작될 거였어요. 품질이 낮은 자동 생성 영상들이 대량으로 삭제되기 시작했죠. 김준혁의 영상들도 경고를 받았습니다. 정적인 사진 한 장에 TTS 음성만 깔린 2세대 방식은 더 이상 통하지 않았어요. 조회수가 급격히 떨어졌죠. 이대로 끝나는 건가? 김준혁이 절망했습니다. 이제 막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는데 다시 나락으로 떨어지는 기분이었어요. 하지만 김준혁은 포기하지 않기로 했죠. 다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더 고급 기술들이었어요. 립싱크 AI, 풀모션 영상, 실시간 캐릭터 생성 툴들을 배웠죠. 밤낮 없이 새로운 프로그램을 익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김준혁은 새로운 방식을 발견했습니다. 사진이 아닌 완전한 동영상 기반 AI 캐릭터가 실제 사람처럼 말하고 움직이는 방식이었어요. 2.5세대 AI 영상이라고 불리게 될 기술이었죠. 김준혁은 유튜브에서 한 채널을 발견했습니다. 에드킹이라는 크리에이터가 운영하는 무료 강의 채널이었어요. 영상 제목이 눈에 들어왔죠. AI 드라마 완전 자동화 4시간이면 1편 완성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5년 준비한 꿈을 포기하는 순간이었어요.
4시간? 말도 안 돼. 김준혁이 중얼거렸습니다. 김준혁은 한 편 만드는데 이틀이 걸렸어요. 그것도 밤을 새워서였죠. 반신반의하며 영상을 재생했습니다. 화면에 등장한 에드킹은 차분한 목소리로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먼저 트렌드 분석 자동화 시스템을 보여줬어요. 인생사연, 고부 갈등, 사랑과 전쟁형 서사 등 시니어 카테고리 내 실시간 조회수를 자동으로 모니터링하는 프로그램이었죠. VPH 기준으로 벤치마킹할 콘텐츠를 고르는 겁니다. 최근 1시간 조회수가 높은 주제가 바로 지금 뜨는 주제예요. 걸리버가 설명했습니다. 김준혁은 메모를 시작했어요. 지금까지 김준혁은 감으로 주제를 골랐었죠. 데이터 기반 선택이라는 개념 자체가 새로웠습니다. 다음은 대본 생성 자동화였습니다. 에드킹은 자체 제작한 스크립트 생성기를 공개했어요. 주제만 입력하면 20분짜리 스토리텔링도 3분짜리 숏폼도 자동으로 만들어졌죠. GPT 초기에는 대본 하나에 두세 시간 걸렸어요. 지금은 3분이면 끝나죠. 걸리버의 말에 김준혁은 놀랐습니다. 김준혁도 챗GPT를 쓰고 있었지만 품질이 들쑥날쑥했어요. 수정하고 다듬는 시간이 오래 걸렸죠. 영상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키워드 추출과 장면 자동 생성이었어요. 대본에서 핵심 키워드를 뽑으면 AI가 이미지와 영상 클립을 자동으로 배치했죠. 각 장면을 일일이 만들 필요가 없어요. 대본부터 키워드, 장면까지 전부 자동화된 파이프라인으로 처리됩니다. 걸리버가 시연을 보여줬습니다. 클릭 몇 번으로 완성된 씬들이 풀모션 형태로 합쳐졌어요. AI 캐릭터는 자막과 음성에 맞춰 자연스럽게 말하고 움직였죠. 입모양까지 완벽하게 싱크됐습니다. 김준혁은 화면을 멈췄습니다. 다시 되돌려봤어요. 믿기지 않았죠. 김준혁이 며칠 동안 고생해서 만든 것보다 훨씬 자연스러웠습니다. 이게 정말 가능한 거야? 김준혁이 혼잣말을 했습니다. 영상을 계속 시청했어요. 네 번째 단계는 썸네일 제작 자동화였죠. 에드킹은 자신이 만든 GPTs를 소개했습니다.
기존 썸네일을 업로드하면 이미지 DNA를 분석해서 비슷한 느낌의 새 썸네일을 자동 생성하는 시스템이었어요. 글자 제거 명령만 하면 텍스트 없는 깨끗한 버전도 나와요. 캔바 템플릿에 넣으면 고품질 썸네일 완성이죠. 다음 영상 실제 과정을 보여줬습니다.
걸리버는
30초 만에 썸네일 3개가 만들어졌어요. 클릭률을 높이는 핵심 요소라고 강조했죠. 김준혁은 숨을 크게 들이마셨습니다. 지금까지 김준혁은 썸네일 하나 만드는데 1시간씩 쓰고 있었어요. 포토샵도 서툴렀죠. 영상 마지막 부분이었습니다. 에드킹은 놀라운 말을 했어요. 이 모든 시스템을 무료로 드립니다. 자동화 프로그램, 캔바 템플릿, 벤치마킹 툴, 전자책까지 전부요. 김준혁은 귀를 의심했습니다. 이런 시스템이라면 수백만 원을 받아도 이상하지 않았어요. 왜 무료로 공개하는 걸까요? 걸리버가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이미 이 시스템은 포화 단계예요. 저는 다음 세대를 준비 중이거든요. 김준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2세대, 2.5세대 시장에 미련을 두지 않고 한 발 더 앞선 기술을 연구하고 있다는 뜻이었어요. 오히려 신뢰가 갔죠. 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었습니다. 김준혁은 바로 클릭했어요. 강의 신청 페이지였죠. 무료였습니다. 이름과 이메일만 입력하면 됐어요. 신청 완료되었습니다. 자료는 이메일로 발송됩니다. 화면에 메시지가 떴습니다. 김준혁은 이메일함을 확인했어요. 벌써 메일이 와 있었죠. 자동화 프로그램 다운로드 링크, 캔바, 템플릿, 벤치마킹 툴, 전자책 파일이 모두 포함돼 있었습니다. 밤새 자료를 공부했습니다. 전자책은 200페이지가 넘었어요. 스크린샷과 함께 모든 과정이 상세하게 설명돼 있었죠. 김준혁은 한 줄 한 줄 놓치지 않고 읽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바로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트렌드 분석 툴로 주제를 골랐어요. VPH 상위 10개 중 하나를 선택했죠. 스크립트 생성기에 키워드를 입력했습니다. 3분 만에 완성된 대본이 나왔습니다. 김준혁은 눈을 의심했어요. 품질이 김준혁이 며칠 걸려 쓴 것보다 나았죠. 구조도 탄탄했고 감정선도 명확했습니다.
5년 준비한 꿈을 포기하는 순간이었어요.
키워드 추출 버튼을 눌렀습니다. 대본에서 핵심 단어들이 자동으로 뽑혔어요. 장면 생성 버튼을 클릭했죠. AI가 알아서 이미지와 영상을 배치하기 시작했습니다. 1시간이 지났습니다. 완성된 영상을 재생해봤어요. 풀모션 드라마였죠. AI 캐릭터들이 실제 사람처럼 대화하고 움직였습니다. 표정까지 살아있었어요. 김준혁은 전율을 느꼈습니다. 이틀 걸리던 작업이 1시간으로 줄었어요. 품질은 오히려 더 좋아졌죠. 이제 진짜 시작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김준혁의 채널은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구독자가 10,000명을 넘었어요. 영상 하나당 조회수가 평균 20만 회를 기록했죠. 수익도 달라졌습니다. 한 달에 300만 원이 넘게 들어왔어요. 아들, 이번 달 병원비 걱정 안 해도 되겠구나. 아버지가 전화로 말했습니다. 김준혁은 가슴이 뭉클했어요. 33에 처음으로 가족을 돕게 된 순간이었죠. 하지만 김준혁은 여기서 멈출 수 없었습니다. 에드킹의 영상을 계속 보면서 더 큰 그림을 보게 됐어요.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시장 전체를 이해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죠. 걸리버는 한 영상에서 자신의 과거를 이야기했습니다. 사극 엑스트라 아르바이트를 했던 경험이었어요. 사람 한 명이 화면에 5초 등장하려면 몇 시간이 걸려요. 분장하고 대기하고 촬영하고 지금은 한 줄 명령으로 30초짜리 씬을 만들죠. 걸리버의 말에 김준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기술이 가져온 혁신의 본질이었어요. 누구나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였죠. 에드킹은 이어서 말했습니다. 저도 5년간 경찰 공무원을 준비했어요. 부모님이 반대했고 주변에서도 만류했죠. 하지만 방향을 바꿨고 지금은 유튜브로 1억 5천만 원 넘게 벌었습니다. 김준혁은 깜짝 놀랐습니다. 에드킹도 공무원 준비생이었다니. 김준혁과 똑같은 길을 걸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과감하게 전환해서 성공한 케이스였죠. 화면 속 걸리버가 강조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먼저 이해하고 활용하는 사람이 가장 빠르게 성장해요. 겉으로는 불가능해 보였던 일을 손쉽게 실현할 수 있죠. 김준혁은 메모를 했습니다. 기술은 기회라는 말이 마음에 와닿았어요. 김준혁도 5년 동안 같은 길만 고집했었죠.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했던 겁니다. 걸리버의 다음 영상은 시장 전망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김준혁은 집중해서 들었어요. 다음 영상 사진 한 장의 TTS 시대는 완전히 끝났어요. 영상 기반, AI 캐릭터 기반, 풀모션 기반 콘텐츠가 다음 세대입니다. 에드킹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김준혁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김준혁이 직접 경험한 바였죠. 정적인 이미지 방식은 이미 유튜브에서 제재를 받고 있었습니다. 실제 드라마나 영화는 AI가 대체 못해요. 스타 배우, 대형 제작비, 수백 명의 인력이 필요하니까요. 걸리버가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김준혁은 집중했어요. 하지만 시간 때우기용 드라마, 사연, 스토리 영상은 달라요. 저비용에 고속 제작이 가능하고 몰입도도 높죠. AI 드라마가 완전히 시장을 대체할 겁니다.
김준혁은 전율을 느꼈습니다. 맞는 말이었어요. 시니어들은 TV 드라마보다 유튜브 사연 영상을 더 많이 봤죠. 짧고 감정적이고 반전이 있는 콘텐츠를 원했습니다. 걸리버는 활용 범위를 설명했습니다. 롱폼뿐 아니라 쇼츠, K컬처 드라마, 해외 버전까지 가능하다고 했어요. 기업 광고나 브랜드 영상에도 적용된다고 했죠. 수익 모델은 더 빠르게 확장될 거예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걸리버의 말에 김준혁은 결심했습니다. 더 공격적으로 채널을 키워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공무원 시험은 완전히 포기하기로 했죠. 다음 날 김준혁은 부모님께 전화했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꺼냈어요. 아버지, 어머니 말씀드릴 게 있어요. 그래, 무슨 일이니? 아버지가 물었습니다. 김준혁은 숨을 깊이 들이마셨어요. 공무원 시험 그만두려고요. 유튜브로 계속 갈게요. 전화 너머로 침묵이 흘렀습니다. 한참 뒤 어머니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준혁아, 정말 괜찮겠니? 5년이나 준비했잖니? 네, 이미 결정했어요. 지난달에 300만 원 벌었고 이번 달은 더 많이 벌 것 같아요. 김준혁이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5년 준비한 꿈을 포기하는 순간이었어요.
아버지가 한숨을 쉬었어요. 알았다. 네 선택을 믿는다. 하지만 후회는 하지 마라. 김준혁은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부모님의 신뢰가 고마웠어요. 이제 정말 돌아갈 곳은 없었죠. 경찰행정학 교재를 모두 정리했습니다. 중고서점에 팔았어요. 5년 동안 함께했던 책들이었죠. 마음이 편하지는 않았지만 결정을 내렸으니 흔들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에드킹의 강의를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숏폼 전략, 해외 시장 진출, 브랜드 협업까지 모든 내용을 공부했어요. 밤낮 없이 영상을 만들었죠. 한 달 뒤 김준혁의 채널 구독자는 5만 명이 됐습니다. 수익은 800만 원을 넘었어요. 김준혁은 믿기지 않았죠. 불과 석 달 전만 해도 월세 걱정하던 처지였습니다. 이제 진짜 시작이야. 김준혁이 혼잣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김준혁은 아직 몰랐어요. 더 큰 파도가 몰려오고 있다는 사실을요. 시장은 다시 한번 급격하게 변화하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 속에서 살아남으려면 또다시 새로운 선택을 해야 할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죠.